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오늘 같이 볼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영 성령입니다. 우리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의 영, 성령. 다시 한번 전사님이 말하면 그 다음에 따라하는 거예요. 알았죠? 하나님의 영, 성령. 하나님의 영을 뭐라고 한다고요? 성령, 성령이라고 한대. 자, 오늘 말씀은 그 하나님의 성령이 어디에 있대? 너희 안에, 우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 말은 뭐야? 모르기를 원한다는 거야? 기억하기를 원한다는 거야? 맞았어. 너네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우리 렘넌트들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을 하나님이 성령을 주시고 성전을 삼으셨대. 성전이 뭐냐? 교회를 삼으셨다는 거야. 에? 저 건물이 아니에요. 저 사람이에요. 어떻게 제가 성전이에요? 하나님이 건물 말고 이 공간은 우리가 같이 모여서 하나님 말씀 듣고 예배하기 위해서 필요한 곳이지 진짜는 어디에 있냐? 나라는 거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교회의 진짜 머리는 누구야? 그리스도. 그곳이 있는 곳이 바로 성전이고 교회라는 거야. 아, 이 곳도 하나님의 말씀, 이 교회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 계시기 때문에 이곳이 교회, 성전이 될 수 있는 것처럼 나도 나의 주인이 누구야? 그리스도, 머리 되신 그리스도 계시기 때문에 내가 성전이라는 것이구나. 자, 우리 지난주까지 세 가지 사건을 봤어. 첫 번째 사건 뭐였지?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을 떠났던 사건, 에덴 동산 사건. 거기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 언약이 있다 그랬어. 너네 그거 먹으면 죽어버릴 거야. 죽게 될 거야. 너네 쫓아내고 내가 혼내줄 거야. 이런 약속을 하셨다 그랬나? 아니었지. 하나님은 하나님을 떠난 인간에게 어떠한 약속을 주셨어? 어떤 약속을 주셨어? 먹지 말라고 하시면서 무슨, 이봐, 틀린 소리를 하니까 틀린 대답이 또 나오네. 그치? 우리 이 시간은 절대로 사단에게 허락하지 말자. 내가 장난을 치고 싶다. 근데 지금 장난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쟤 제대로 안 듣고 있구나. 쟤를 속이러 가야겠다. 사단이 다 보고 있다고. 지금 잠깐 장난치는데 누구한테 들켜?
사단한테 들켜. 사단이 다 보고 있다니까? 우는 사자와 같이, 사단은 바보가 아니야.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아서 두루 찾아다닌다 그랬어. 그러면 사단은 눈 크게 뜨고 내가 오늘 누구를 속일까? 누구를 속여야 하나님 말씀 듣지 않고 내 말을 들을까? 이거 찾아다니고 있다고. 근데 자꾸 예배 시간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이거 잠깐 장난치고 딴소리 하고 싶은데, 반대로 대답하고 싶은데 그거를 찾아가. 알았지? 우리 속지 말자. 알았죠? 자, 에덴 동산 사건 때 하나님이 주신 약속은 뭐였냐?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낼 거야. 근데 그 약속을 주시고 에덴 동산에서 내보내실 때 그냥 내보내시지 않고 동물을 잡아서 피를 흘려서 그 가죽을 벗겨서 튼튼한 가죽옷을 입혀서 내보내셨어. 그 말은 뭐야? 항상 기억하라는 거야. 인생의 여정을 가는 길 위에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은 뭐야? 하나님이 동물을 잡아 피를 내어 나에게 튼튼한 가죽옷을 만들어주신 것처럼 내가 이 인생의 여정을 가는 데 있어서 이제 에덴 동산도 떠나 하나님과 헤어지게 되었다고. 그때 필요한 건 뭐야? 하나님과 다시 연결시키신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이 필요한 거야. 에덴 동산 사건 때에도 그리스도의 언약. 또 무슨 일이 일어났다 그랬지? 이건 폭포가 아니야. 폭포 정도가 아니야. 폭포는 와 이쁘다, 물이 이만큼 많이 떨어진 거야, 이쁘네. 홍수는 이쁜 게 아니야. 멋있는 정도가 아니야. 홍수는 어떻게 돼? 다 잠겨버려. 캄캄해지고 이 모든 세상이 바다처럼 깜깜해지는 거야. 온 세상이 물에 잠겨버리는 거야. 이건 재밌는 일이야? 이건 멋있는 일이야? 구경하고 있을 일이 아니야. 빨리 도망가야 돼. 근데 온 세상이 잠겼다면서요. 어디로 도망가요? 하늘로 도망가요? 우린 날 수가 없잖아요. 어디로 도망가요? 그래, 집까지 다 잠겼다고. 이때 어디로 들어가야 돼? 방주 대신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야 돼. 날 수도 없어. 하늘로 올라갈 수도 없어. 그래, 새는 날 수 있지. 근데 새가 24시간 365일 날 수 있어? 아니야. 새도 힘이 필요해. 날 수 있는 힘이 필요해. 그러면 어딘가에 앉아서 밥도 먹고 똥도 싸고 해야 된다고. 자, 우리에게 홍수가 났던 그 시대, 어떠한 시대였지? 네피림 시대라 그랬지? 누가 떨어졌다 그랬지?
천사. 어떤 천사? 찬양을 담당하던 천사. 찬양을 담당하던 천사가 나를 위해서 찬양해? 하나님을 위해서 찬양해야 될 천사가 하나님께 대적했다 그랬어. 내가 하나님과 같이 높아질 거야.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오를 거야. 이렇게 된 천사가 하나님께 공중으로 내쫓김 받은 그 자가 누구라 그랬어? 사단이라 그랬어. 그 사단에게 사로잡힌 사람들이 마음에, 눈에 뭐밖에 안 보여? 영적인 건 가려져서 하나도 안 보여. 하나님이 함께해야 하는 존재인 게 하나도 안 보여. 하나님 필요 없어. 내가 살아볼 거야. 그러니까 돈이 제일 좋아. 먹을 게 많아야 돼. 이왕이면 좋은 차, 좋은 집에 살면 좋잖아. 이런 것만 눈에 보이게 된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뭘 내리셨어? 홍수, 심판을 내리셨어. 근데 하나님이 다 죽여버리겠다. 너네 다 없어도 돼. 이런 의미로 홍수를 내리셨나? 아니야. 하나님은 홍수를 내리시고 노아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전 하나님 필요해요. 하나님 없이 못 살아요. 하나님 나와 항상 함께 하셔야 해요. 하나님을 바라보던 노아 한 사람을 택하셔서 왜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고 하셨을까? 잘 봐봐. 여러분이 지금 전사님한테 귀를 쫑긋해주고 전사님한테 자세를 바르게 하고 전사님을 바라볼 때 전사님 무슨 말씀하시지? 하나님이 전사님을 통해서 무슨 말씀을 지금 전해주시지? 이 말씀을 정확하게 들을 수 있게 돼. 근데 일단 내 몸이 뒤를 돌아 있어. 내 귀도 지금 딴 데가 있어. 엄마 언제 오지? 엄마가 오늘 재밌는 데 간다 그랬는데. 내 생각도 딴 데가 있어. 그러면 하나님 말씀이 들릴까? 안 들리겠지. 그거랑 마찬가지. 노아는 어떻게 했던 거야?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었던 거야. 여러분이 전사님을 향해서 바라보고 귀를 쫑긋하고 있을 때 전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듯이 노아가 그렇게 향하고 있었던 거야. 하나님께로. 그렇기 때문에 아! 하나님이 지금 홍수한 이때에 방주를 지으시라고 하는 거구나. 하나님은 방주를 준비해 놓으셨구나. 그래서 뚝딱뚝딱 방주를 지어요. 근데 방주 안에 들었던 동물, 노아의 가족들은 다 살았던 것처럼 우리가 지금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갈 때 우리는 어떻게 돼요? 살아나게 돼요. 마지막 어떤 시대였지? 바벨탑 사건. 바벨탑이 뭐였어?
하늘 높이 올라가 보자. 하늘 높이 올라가서 하나님 계신 거기에 우리가 다 보자. 이걸로 하나가 된 거야, 사람들이. 야, 너도 모여, 너도 모여, 다 모여, 다 모여서 우리 다 같이 하나님 계신 저곳 하늘 높이까지 우리의 힘으로 벽돌을 하나하나씩 쌓아서 올리면 닿을 수 있을 거야. 이걸로 하나가 된 거야. 그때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지? 하나였던 언어를 지금과 같이 흩어버렸어. 흩으셨어. 그래서 더 이상 사람들이 바벨탑을 짓지 못하게 되었어. 그때 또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던 사람이 있어. 누구야? 아브라함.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약속을 주셨냐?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지고자 그걸로 똘똘 뭉친 그 땅을 떠나서 하나님이 보내실 메시아가 오실 땅. 메시아가 누구라고 했지? 메시아가 누구라고 했지? 맞아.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오실 땅으로 가라. 그리스도의 언약을 주신 거야. 아, 그러면요, 에덴 동산 사건 때에도 하나님은 이 가죽옷을 지어주신 걸 통하여서 여자의 후손을 보낼 거야 하셨던 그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신 거였네요. 예수 그리스도를 약속하신 거였네요. 또 홍수가 났던 그 시대에도 하나님 없다 하던 그 네피림 시대에도 방주 언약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 언약을 주신 거였네요. 또 마지막 바벨탑 시대에도 사람들이 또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보다 높아지고자 하늘에 닿을 거야 하며 이 바벨탑을 지었던 그 시대에도 너희에게 필요한 건 예수 그리스도야. 그리스도의 언약을 잡아야 해. 왜? 왜 그리스도의 언약을 잡아야 하는데? 왜? 왜 그리스도 언약을 잡아야 해? 왜? 왜 그리스도 언약을 잡을 때 <laughs> 왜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잡을 때 사단의 머리가 박살날까? 왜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잡을 때 홍수에서 안전할 수 있을까? 왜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잡을 때 이 대적하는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로 갈 수 있을까? 왜 예수 그리스도를? 그럼 하나님께로 바로 하면 되잖아.
왜 예수 그리스도를? 전사님이 맨날 예수 그리스도만 말하니까? 우리 그렇게 해서 하는 대답 말고 한번 생각해보자. 왜 예수 그리스도를 이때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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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지금이나 계속 하나님은 이 언약을 말씀하실까? 자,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수 없어요. 하나님을 만날 수 없어요. 왜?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하나님이 계신지조차 몰라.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야 해. 자, 우리가 엄마를 잃어버렸어요. 엄마가 우리를 찾는 게 빠를까? 내가 엄마를 찾아가는 게 빠를까? 엄마가 날 찾아야지. 그치? 그래야 훨씬 빠르고 정확하게 날 찾아올 거야. 그리고 우리 마음에 확신이 있지? 엄마를 잃어버려도 엄마가 나를 찾을 거라는 확신이 있지? 그렇지? 아니면 여기 누구든, 잠깐만, 여기 누구 중에 내가 엄마를 잃어버렸어. 어떡해, 어떡해. 나 집에 어떻게 찾아가? 내가 엄마를 어떻게 찾아가? 나는 핸드폰도 없고 난 아무것도 없잖아. 이런 사람 있어요? 내가 엄마를 찾아가야 한다는 걱정하는 사람 있어요? 재훈아, 엄마를 너가 찾아가야 된다는 걱정한 적 있어? 엄마를 찾아가야 한다는 걱정한 적 있어? 잘 들어주세요. 엄마를 찾아가야 한다는 걱정한 적 있어요? 없지요? 엄마가 재훈이를 찾아오죠. 아빠가 재훈이를 찾으러 오죠. 마찬가지야. 하나님께로 가는 방법이 없어. 하나님을 알 수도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어. 엄마가 나를 찾아오듯이, 엄마 아빠가 나를 데리러 오듯이 하나님께서 직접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신 거야. 그게 바로 뭐야? 예수 그리스도야. 그래서 인간에게 일어난 어떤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신 방법, 하나님이 주신 약속은 뭐야? 예수 그리스도야. 그분이 무슨 일을 하셨는데요? 바로바로 하나님 만나는 뭐라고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셨기 때문에 우리 인간으로서는 하나님을 만날 수도 찾을 수도 찾아갈 수도 없는데 직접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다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어 주셨어요. 또 죄와 저주에서 뭐라고요?
해방. 죄와 저주에서. 우리 인간이 왜 하나님을 찾아갈 수 없냐? 묶였거든. 누구에게 묶여? 사단의 권세에, 지옥 저주의 권세에 묶여버렸거든. 누구도 풀어낼 수 없어. 나도 풀 수가 없어. 근데 누구로 풀 수 있어? 예수 그리스도가. 아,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의 모든 저주와 재앙을 끝내셨구나. 마지막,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신 누구야? 참 왕. 참 왕으로 오셔서 모든 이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신 거야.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세요. 그래서 그분이 하나님이 말씀을 먼저 주셨어. 앞에 있었던 이 세 가지 사건은 전부 다 예수님이 오시기 이전에 일어났던 사건이거든. 이게 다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어. 말씀으로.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3장 15절, 출애굽기 6장 14절, 이사야 7장 14절 다 봤죠? 여자의 후손, 방주의 언약, 임마누엘의 언약 계속 보고 있죠? 이게 다 뭘 말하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 보낼 거야 라고 하나님이 성경 말씀을 다 기록해 주신 거야. 예언된 말씀을 따라 이 땅에 그리스도가 오셨어. 아기 예수님으로 오셔서 자라나가지고 그리스도의 일을 하신 거야. 지금 우리가 말한 하나님 만나는 길, 죄와 저주에서 해방, 사단의 머리를 박살낸 참 왕으로 이 십자가의 일을 그리스도께서 하신 거야. 전사님, 그러면 이 십자가에서 일 다 하시고 죽어서 없어지신 건가요? 그러면 하나님이 아니죠? 하나님이신 그분이시기 때문에 죽으셔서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부활은 뭐냐? 다시 살아나셨다는 거야. 다시 살아나셔서 그러면 어디 계신데요 지금? 지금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세요. 앉아서 뭐 하시는 줄 알아요? 책 보시나? 유튜브 보시나? 앉아서 뭐 하시는 줄 알아요? 예배를 해요? 예배는 우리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게 아니에요. 예배는 우리가 하는 거예요. 지금은 성령으로 눈에 보이지 않게 우리와 함께 하세요. 너무너무 신기하지? 너무너무 신기하지? 아니, 죽었다가 어떻게 살아나요? 그분이 하늘로 올려주셨다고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고요? 이해가 안 되는데요? 맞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눈에 보이는 육신을 가진, 이 몸을 가진, 육신을 가진 인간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사람인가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영이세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와 성령으로 함께 하세요. 아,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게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어디에 있어요? 하면 우리 어디를 가리켜요? 내 마음속에 말하죠? 맞아요? 자, 어디 나가 있어요. 맞아요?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 어디 있어요? 내 마음속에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성령이 지금 우리 안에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오늘 같이 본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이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내가 교회 건물이에요? 건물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기억해라. 알아라. 믿어라. 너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십자가에서 모든 일을 끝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성령으로 함께 하신다. 이것을 기억해라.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야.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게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셔. 그분이 나를 지금 오늘 성전 삼고 내 안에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 오늘 아주 짧게 기도해 봅시다. 우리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사단 네 머리 꽝꽝 깨졌다. 그리고 뭐라고 기도하죠? 하나님이 내 마음에 성령 충만하게 해주세요. 이거 기도하는 거예요. 알겠죠? 이번 주에는 아, 전도사님 너무 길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내 마음에 성령 충만하게 해주세요. 왜? 약속하셨으니까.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죠? 하나님 성령 충만하게 해주세요. 기도해 봅시다. 우리 입을 열어서 우리 입술로 기도해 봅시다. 하나님이 내 마음에 성령 충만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합시다. 기억할 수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만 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내 마음에, 한 번 더 시작. 다시 해줄게요. 하나님이 내 마음에 성령 충만하게 해주세요. 렘넌트들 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내 마음에 성령 충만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오는 거예요. 네, 함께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기도손, 눈 감고 기도손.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이 언약을 주시고 기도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항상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이 내 안에 계신 성령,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성전 삼고 함께 하심을 기도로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